자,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계속 설명해 보겠습니다. 지난번 영상까지 했던 내용을 이 슬라이드에서 하나의 좀 더 엄밀한 형태로 정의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A를 n by n 매트릭스라고 하고 이 AX equal 0라는 형태의 homogeneous 시스템의 솔루션을 구하는 과정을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AX equal 0라는 homogeneous 시스템의 솔루션을 구하기 위해서 A 매트릭스를 augmented 매트릭스로 표현하고 그 augmented 매트릭스를 reduced row echelon form으로 바꿔서 솔루션을 구했더니 free variable로 xi, xj, xk 등등이 나왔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거를 이제 좀 더 generalize 하면 x는 이런 형태로 parametric vector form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때 제가 그때 x, v1, v2라고 했던 거, 그래서 vi, vj, vk 각각이 이 free variable 앞에 곱해지는 벡터가 되는 거고요. 이 xi, xj, xk 등은 이제 free variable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잘 알고 있는 게 이 x는 결국 이 v1, vi, vj, vk 등등의 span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쓰는 것을 이제 parametric vector form이라고 하고, 결국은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은 ax equal 0라는 homogeneous 시스템의 솔루션은 parametric vector form으로 쓰여졌을 때 어떤 벡터들의 span이 된다라는 것을 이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질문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homogeneous 시스템인데요. 여기서 질문이 나오는 것은 만약에 equation의 개수가 variable 개수보다 많다. 이제 그런 경우에는 얼마나 많은 솔루션이 존재하겠느냐. 자, equation의 개수가 variable 개수보다 많다라는 얘기는 아까 앞에서 example 같은 거를 보자면 앞에서는 전부 다 이 variable 개수가 equation 개수보다 많았던 경우였죠. 근데 만약에 variable 개수는 두 개밖에 없는데 equation 개수가 네 개가 있다든지 또는 세 개가 있다든지 더 많은 경우는 해가 몇 개나 존재할 것이냐, 이런 물음을 하고 있는데요. 자, 0개는 아니죠. 왜냐하면은 제로 벡터, 즉 x가 제로인 경우는 항상 ax equal 제로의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trivial solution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반드시 무조건 하나는 존재합니다. 제로 벡터. 자, 그러면 이제 하나가 존재할 것이냐 아니면 무한대가 존재할 것이냐. 하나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trivial solution밖에 없다는 얘기인 거죠. 그리고 무한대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그 trivial solution이 아닌 다른 해가 존재한다면 그러면 그거는 무한히 많은 해가 존재한다는 뜻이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trivial solution 하나만 있거나 아니면 무한히 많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됩니다. 우리가 augmented matrix 형태로 봤을 때 이렇게 이제 우리가 A 매트릭스가 이런 형태로 바뀐다고 치면 이 경우는 변수가 두 개인데 x1, x2, equation 3개인 경우죠. row의 개수가 3개니까. 자, 이런 경우는 두 개의 칼럼 벡터 모두 pivot 형태로 쓰여져 있으니까 얘는 x equal 0라는 trivial solution만 가집니다. 만약에 reduced row echelon form을 바꿨을 때 이렇게 쓰여진다 라고 하면 요거 두 번째 거는 free variable에 해당되죠. 얘는 pivot 형태가 아니니까. 그래서 얘는 x2가 free variable이 된다. 그래서 무한히 많은 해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2차원 공간에 라인이 solution set이 되겠죠. 자, inhomogeneous 시스템을 보겠습니다. 아까 앞에서 ax equal 0라는 경우를 살펴봤는데요. 이번 경우에는 b가 제로가 아닌 ax equal b에서 b가 제로가 아닌 어떤 일반적인 ax equal b의 solution set을 보겠습니다. 자, 이 경우도 a가 이렇고 b가 이러면 그러면 이제 reduce augmented matrix를 만들고 row reduction을 하겠죠. 그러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면 이제 잘 보시면 첫 번째 여러분들이 이제 예전 시간에 했던 내용을 기억을 떠올려 보시면 그러면 이 오른쪽에 있는 게 pivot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consistent 하죠, 일단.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것 중에서 pivot 형태가 아닌 칼럼이 있기 때문에 얘는 free variable이 됩니다. 그래서 x2가 free variable이 됩니다. 그래서 equation 쓰면 이렇게 되죠. x1-3x2는 마이너스 3. 그래서 요걸 이제 넘겨서 parametric form을 쓰면 이렇게 되고요. 자, 요걸 이제 우리가 parametric vector form을 쓰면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눈여겨 보셔야 되는 게 x2라는 free variable에 뭐 3,1이라는 벡터가 곱해져서 vector form으로 써지는 거는 그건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homogeneous 시스템에서 했던 거랑 똑같은 형태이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뒤에 constant 벡터 하나가 더해져 있습니다.
마이너스 3,0. 요 마이너스 3,0는 여기서 나왔죠. 뒤에 마이너스 3,0가 이제 쓰여져서 여기 이렇게 vector form으로 써지면 이렇게 됩니다. 자, 결국 여기서 우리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inhomogeneous 시스템인 경우에 솔루션을 구해보면 여전히 free variable의 벡터가 곱해져서 parametric vector form으로 표현이 되는데 그 뒤에 이렇게 constant 벡터가 하나 추가가 된다. 우리가 그걸 이제 이런 식으로 rho라고 했을 때 또는 p라고 했을 때 얘를 constant vector라고 하고요. 이 솔루션은 어떤 특정 하나의 솔루션이라고 우리가 흔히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particular solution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x2가 제로가 되면 여기서 우리가 free variable이니까 모든 가능한 실수값이 다 쓸 수 있죠. 그래서 x2가 제로를 넣으면 그러면 이제 솔루션은 얘가 되죠. 그래서 x2가 제로인 경우에 해가 되는, 그래서 어떤 특정한 하나의 해가 되는 거죠. 자, 이걸 우리가 기하학적으로 표현을 하면 굉장히 재밌는 형태가 된다. 요 슬라이드 그래서 그걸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형태에서 x equal b의 솔루션을 구하면 이렇게 parametric vector form으로 써진다. 근데 요거는 잘 보면 free variable에 3,1 벡터가 곱해져서 뒤에 trivial 그 constant solution이 더해져 있고요. 자, 그러면 요 vector form을 라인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즉 3,1이라는 벡터 방향을 가지고 마이너스 3,0를 지나는, 요게 마이너스 3,0죠. 요점. 그래서 마이너스 3,0를 지나고 3,1 벡터 방향을 가지는 라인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종의 offset이 되는 거죠. Offset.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제 이걸 translate라고 합니다. 잘 보시면 여기 마이너스 3,0라는 것은 이 3,1 방향을 가지고 라인이 있는데 그게 원점을 지나는 요 라인이죠. 원점을 지나는 요 라인을 마이너스 3,0만큼 translation 시킨 거죠. 이동시킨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요 방향만큼 이동을 시키면 요 라인이 나오죠. 근데 재밌는 것은 요 원점을 지나는 요 라인은 같은 A 매트릭스를 가지고 AX equal 0라는 homogeneous 시스템의 solution set이 됩니다. 그렇겠죠? 왜냐하면 B에 0를 넣고 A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솔루션을 구하면 그러면 당연히 원점 trivial solution을 포함하는 요 라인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AX equal B라는 inhomogeneous 시스템의 solution set은 AX equal 0라는 똑같은 동일한 A를 가지고 만들어진 homogeneous 시스템의 솔루션을 구하고 그 솔루션은 이제 우리가 span이죠. 그 솔루션을 특정한 particular solution 하나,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3,0, 그 방향으로 그만큼 translation을 한 솔루션이 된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써질 수 있다. 3,1 벡터를 가지고 있는 span인데 이 경우 라인이죠. 근데 마이너스 3,0를 지나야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만큼 translation을 시킨 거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한 가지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것이 우리가 지금까지 굉장히 이제 일반적인 AX equal B라는 형태의 linear 시스템, 이제 우리가 여기서는 inhomogeneous 시스템이죠. 그 inhomogeneous 시스템의 해를 생각해 봤는데 그 해는 결국 AX equal 0라는 동일한 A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AX equal 0라는 homogeneous 시스템의 해에다가 특정 particular solution만큼 translation을 하면 그러면 AX equal B라는 시스템의 inhomogeneous 시스템의 해가 된다 라는 것을 이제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제 기하학적인 해석이 되겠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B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 그럼 이제 A가 이렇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변수의 개수가 3개가 되고 그러면 이제 solution은 R3에 존재하는구나 라고 알 수 있고요. Augmented matrix 만들고 그냥 기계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죠. Augmented matrix 만들고 reduced row echelon form을 만들면 이렇게 나오는데 consistent 하고요. 이 두 개가 free variable 됩니다. 그렇죠? pivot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x2랑 x3가 free variable이 되고 parametric form으로 쓰면 이렇게 되는데 벡터 form은 이렇게 됩니다. 즉 x2랑 x3의 free variable에 곱해지는 벡터는 이렇게 1,1,0, 마이너스 2,0,1 그리고 요게 뭐가 된다? 요게 constant solution, 어떤 특정한 하나의 particular solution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느냐? 아까 앞에서랑 똑같습니다. 그렇죠? 두 개의 벡터로 span되는 공간 R3에서 평면이죠. 그 평면을 1,0,0, 방향으로 translation 시키면 되죠. 즉 원래 1,1,1 마이너스 2,0,1 벡터로 span되는 평면은 원점을 지나는데 그 원점을 지나는 평면을 1,0,0으로, 즉 x축으로 1만큼 이렇게 옮겨오는 거죠. 이게 이제 특정 particular solution이 됩니다. 그렇죠? 그럼 요 점을 지나는 여기 1,0,0이죠. 요 점을 지나는 요 평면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두 개의 벡터에 의해서 span되니까 평면인데 이 평면을 요 1,0,0만큼 translation 시켜서 만들어지는 공간이 바로 이 ax equal b라는 inhomogeneous 시스템의 솔루션이 됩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사실을 우리가 기하학적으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homogeneous 시스템의 solution과 inhomogeneous 시스템의 솔루션의 관계. 결국 특정 particular solution만큼 translation 시킨 것이다. 평행 이동 시킨 것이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우리가 좀 더 엄밀하게 좀 정리를 해볼게요. 아까 앞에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것처럼 ax equal b라는 inhomogeneous 시스템의 solution set, 만약에 그게 이제 non-empty라면, 자, non-empty라는 얘기는 consistent 하다면, 그러면 이 ax equal b라는 inhomogeneous 시스템의 solution set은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Ax equal 0라는 homogeneous 시스템의 솔루션을 구하고 그리고 ax equal b라는 요 inhomogeneous 시스템의 어떤 특정한 솔루션, 그러니까 particular solution p를 구한 다음 이 p만큼 translation을 시켜서 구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에서 계속 해왔던 이야기를 좀 더 엄밀하게 이제 작성해 본 것입니다. 근데 이걸 이제 증명을 해봐라 라고 하면 뭐 ax equal b의 particular solution이 p니까 당연히 x에 p를 넣으면 식을 만족하죠. 그래서 ap equal b가 됩니다. 그리고 ax equal 0, 모든 x는 요 homogeneous 시스템의 솔루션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요거 두 개를 합치면 이렇게 되고요. 그럼 이제 p에다가 x만큼 더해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distribution 시키면 이렇게 되고 ap는 b고 ax는 0니까 당연히 얘는 b가 됩니다. 그래서 특정 solution p에다가 모든 solution x를 더하면 그러면 그거는 a에 곱하면 b가 되는, 그래서 이 p 플러스 x는 임의 x에 대해서 ax equal b의 솔루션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한 가지 우리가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것은 inhomogeneous 시스템의 어떤 solution set은 homogeneous 시스템의 solution set에다가 particular solution만큼 평행 이동하는 것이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 그때 P는 어떤 특정한 solution P는 모든 가능한 P에 대해서 다 성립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특정 particular solution이니까 당연히 A, P equal B를 만족하는 그런 P면 항상 똑같은 형태의 solution set으로 귀결된다. 즉 P가 요게 되든 요게 되든 요거든 상관없이 AX equal 0라는 요 solution set을 P만큼 평행 이동하면 결국 같은 요 라인 위로 간다. 다르게 표현하면 어떤 임의의 솔루션을 하나의 특정 솔루션을 해도 결국 최종 답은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particular solution을 구할 때는 내가 구할 수 있는 가장 쉬운 형태의 솔루션 하나만 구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했던 내용을 좀 요약을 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개의 서로 다른 해석을 우리가 지금까지 했는데요. AX equal B라는 것을 바라볼 수 있는 두 개의 서로 다른 형태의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말씀드렸던 내용은 AX equal B를 만족하는 모든 가능한 solution set을 이야기했었죠. 자, 그건 제가 처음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듯이 이 경우는 이제 B가 먼저 fix 되어 있는 경우, 그래서 B가 fixed 되어 있는 상태에서 AX equal B를 만족하는 모든 X의 집합, 이게 이제 우리가 solution set이죠. 이거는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B가 제로인 경우, 그래서 homogeneous 시스템인 경우 AX equal 0라는 그 solution set을 특정한 particular solution만큼 translation 시킨, 그래서 어떤 이제 span을 translation 한 형태가 된다. 자, 이 solution set은 A가 n by n 매트릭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계속해서 보는 게 이제 V1, V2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한다고 치면 n by n 매트릭스에서 solution set은 n 차원 공간에 놓여져 있죠. 그래서 이 칼럼 벡터의 개수만큼 이제 변수 개수가 생기는 거고 여기 VN이죠.
그래서 칼럼 벡터의 개수만큼 변수 개수가 생기는 거니까 그 solution set은 당연히 Rn 공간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Rn 공간에 존재하는 어떤 특정한 span이 바로 solution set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가 parametric vector form으로 구할 수 있었죠. 또 다른 해석은 이 AX equal B라는 linear 시스템이 consistent 하다면 그때 가능한 B는 어떤 B가 되겠느냐? 그때 그 B는 반드시 어떻게 된다? A의 칼럼 벡터의 span에 포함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AX equal B가 consistent 하다는 조건, 그 consistent 할 수 있는 모든 가능한 B는 바로 A 칼럼 벡터의 span이어야 되죠. 그래서 A 칼럼 벡터의 span이 여기 보시면 이제 V1, V1, V2, Vn 이게 다 칼럼 벡터잖아요. 이 칼럼 벡터들의 span이 결국 AX equal B가 consistent 할 수 있는 그 공간이 되는 거죠. 근데 그 span은 반드시 RM 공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당연히 이 X 그리고 우리가 B라는 벡터가 M 공간에 있죠. 그 equation 개수가 m개만큼 있는 거잖아요. A 매트릭스가 m by n이니까. 그래서 당연히 이 B 벡터가 m 차원 공간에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AX equal B가 consistent 할 모든 B는 당연히 m 차원 공간에 존재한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가 여러분들 굉장히 어떻게 보면 헷갈릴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쉬운 이야기인데 요게 나중에 다시 나오겠지만 결국 이 AX equal B라는 형태의 linear 시스템의 n차원 공간에서의 solution set으로 우리가 해석할 것이냐 또는 B라는 것을 보면서 m 차원 공간에서 어떤 어떤 시스템이 consistent 할 모든 가능한 B라는 측면에서 볼 것이냐, 이 두 개가 굉장히 헷갈릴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두 개를 그냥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어떤 매트릭스의 rank 뭐 이런 이야기들을 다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rank 이야기나 이야기들을 이제 하려면 이 두 가지 서로 다른 view 측면의 해석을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고 잘 이해를 하셔야 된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X equal 0라는 어떤 homogeneous 시스템의 solution set은 어떤 벡터들로 만들어지는 span이 됩니다. 자, 이때 그 벡터들을 구하려면 parametric vector form으로 우리가 그 벡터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라는 매트릭스의 칼럼 개수를 보면 그 solution set이 몇 차원 공간에 존재하는지가 나오고요. 그 중에서 free variable이 몇 개냐에 따라서 그게 그 특정한 공간에서 2차원 공간이나 3차원 공간이나 4차원 공간에서 라인이냐 plane이냐 아니면 3차원 set이냐 이렇게 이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inhomogeneous system AX equal B라는 좀 더 general한 형태의 inhomogeneous 시스템의 solution은 AX equal 0라는 homogeneous 시스템의 솔루션에다가 어떤 특정한 particular solution만큼 translation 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특정한 particular solution을 하나 구하고 AX equal 0라는 homogeneous 시스템의 솔루션을 구한 다음에 그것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 된다 라는 것입니다. 그 평행 이동을 하는 과정이나 아니면 homogeneous 시스템의 해를 구하는 과정, 그 모든 경우에 parametric vector form을 여러분들이 잘 구할 수 있어야 된다. 이 parametric vector form을 구함으로 인해서 solution set을 span하는 그 벡터들을 우리가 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AX equal B라는 것의 solution set은 n차원 공간에서 존재하는 이 span이고요. 그리고 AX equal B가 consistent 할 모든 가능한 B는 당연히 A의 칼럼 벡터들의 spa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서로 다른 형태의 view가 존재한다라는 것을 잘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